안녕하세요. 오늘은 저 귀요미 아시죠? 오늘은 유튜브를 찍을 건데, 네, 있잖아요. 오늘은 그 역사 이야기는 이제 취소될 거예요. 이제 다른 시즌을 올릴 거예요. 오늘부터 시작할게요. Let's go! 에에에. 근데 오늘은 뭐 할까요? 한번 일단 불러올게요, 이야기를. 인형나라의 이야기를 할까? 아니면 뭐를 할까? 나 몰라. 그럼 뭐 할지 한번 생각해 볼게요. 오늘은 새 친구가 있을 거예요. 요즘 유튜브를 너무 안 올려서 새 친구를 못 만났는데요. 지금 동안 못 만난 친구들을 소개하러 가볼게요. 잠깐만요. 지금은 광고입니다. 광고는
1분. 뽀로로 짜자비! 뽀로로 짜자비! 엉덩이 실룩실룩. 뽀로로 짜자비! 뽀로로 짜자비! 엉덩이 실룩실룩실룩. 에이! 뽀로로 엉덩이 실룩실룩 실룩실룩. 발냄새 맡아봐요. 어이! 이봐 뽀로로 뭐하고 있나? 나 몰라서 뭐하고 있는지 몰라요. 난 뽀로로 버럭버럭 뽀로로. 아이씨, 뭐야? 나한테 꼴 보지 말라고. 뽀로로도 쓰러져네요. 아우, 난리가 났네요. 뽀로로 엉덩이 실룩실룩.
네, 이제 새 친구를 소개할 거예요. 팽팽이랑 돌고래인데요. 팽팽이를 불러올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팽팽이라고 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있잖아요. 저는 오늘 새로 나오는 팽팽이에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팽. 이번엔 돌고래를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전 돌고래예요. 저는 앞으로 수영을 잘하게 많이는 나올 거예요. 그래서 저를 잘 알아주면 좋겠어요. 네. 그럼 있잖아요. 그런데 친구들을 잘 만나봤어요? 그럼 동화로 띵띵띵 동화나라로 가볼까? 어이구. 동화나라로 출동 완료.
안녕하세요. 저는 팽팽이 뉴스. 네. 안녕하세요. 여긴 팽팽이 뉴스입니다. 오늘 큰일이 났습니다. 왠 줄 아나요? 저기 오늘은 팽팽이 뉴스인데 갑자기 오늘은 과일 탐정을 착하게 만들 예정입니다. 한번 가볼까요? 피망이랑 키위는 원래 착해져 있었어요. 그동안 유튜브로 많이 못 올려서 여러분이 못 본 거였어요. 그럼 그 시대로 가볼까요? 타임머신! 띵띵 띵띵띵띵. 타임머신을 타고 왔다. 아직은 전쟁을 안 하나 봐. 응, 전쟁이 시작한 것 같아. 피망이랑 키위가 있어. 어? 예? 어? 예전엔 나네. 아, 짭! 세경몬도 공격을 했다. 쓰러지고 이제 착하게 만드는 기계를 만들러 가고 있었다. 부품을 챙기는 걸 보여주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이제 과일 탐정을 착하게 하는 기계를 만들 거예요. 귀염. 한번 만들어 보게요. 예전엔 내가 오고 있어요. 빨리 숨어야 돼요. 아, 숨었다. <laughs> 예전의 귀요미. 이제 과일 탐정을 착하게 할 무기를 만들어야겠어. 얘네들은 잘 쓰러져 있겠지? 일단 만들자. 팽팽 뉴스입니다. 오늘은 키위랑 피망이가 착해지는 날입니다. 그래 착하게 만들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귀요미 혼자서는 힘들 것 같아서 뽀로로를 초대했습니다. 이만 팽팽이 뉴스. 네, 지금 짓고 있어요. 참. 네, 팽, 저도 도와줄게요. 과일 탐정이 착해진다 하면 어쩌지 과일 탐정을 데리고 와야겠다.